어? 죽었다. 하지만 어린이즈의 개쩌는 실력이라면? 더블 킬이죠? 캐리? 아, 음소하고 하고 볼걸. <laughs> 맞긴 해. 음소거하고 봤으면 좀 괜찮았는데. 노즈리얼 <laughs> 이즈리얼밖에 안 합니다, 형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물론 밴당하거나 뺏기면 다른 것도 할 수도 있. 어, 피오라 들켰는데? 어떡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피오라? 피오라 피오라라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못 살겠는데? 랜턴. 아니, 랜턴 쪽으로 써야지. 어? 살았나? 따봉! 어, 랜턴을 찍게 만드네. 그래서 집 끊기는 거 아니야? 망했다. 망했다. 아니, 피오라 바보! 이러면 경험치까지 놓치는데. 뭐가 점점이야. 너가 못한 건데. 우리 다 손해봤어. 아랫 무빙 해주지 이러고 있네. 너가 랜턴을 잘 빨리 타지. 아니면 뒤에서 집 가던지. 저거조차 남 탓하는 게 소름이 돋아요. 맞다, 쓰레쉬 스킬 없지? 아, 바드 랜드인 거 못 보고 와드 박았다. 아, 젠장 바로 지워진다. 아, 랜드인 거 확인하고 박았어야 되는데. 응? 삼 렙 찍어야 되는데. 삼 렙. 삼 렙 아닌데? 제대로 걸렸는데 쓰레쉬. 와드를 지울 수 있는 렌즈가 없는데 와드 좀 지워주지는 무슨 말이니. 자이라 자이라야? 도대체? 얘네들은 남 탓이 습관이 되어 있다니까? 안 맞았지롱. 앞비전하고 이렇게 무빙을 치면 야무지게 피할 수 있다고. 야, 이거를! 와, 이게 속박이, 아니 이게 스턴이. 쓰레쉬 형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살았으면 됐어. 이게 왜 사거리가 다는 거니? 억울 억울. 잡아주마 bottom. 어, 내 패시브가 끊겨버렸다.
아, 방금 진짜 억울한 게 씨가 미니언을 먹어가지고 못 잡은 거예요 방금. 아니 내 패시브 스택 끊기고 Q cool time이 안 돌았어. 내가 Q로 먹 패시브 유지하면서 Q cool time을 줄였어야 되는데 쓰레쉬가 타곤산으로 씨에스를 먹으면서 Q cool time이 안 돌고 패시브가 끊겨가지고 못 잡았어. 탈리아 올 확률이 좀 큰데? 차라리 쓰레쉬 보내고 알아서 해야겠, 알아 해야겠다. 오, 예쁜데 저거 꽃? 완벽한 집 타이밍인 것 같은데요? 씨에스 열 개 차이, 열 개 더 잘 먹었죠? 못 잡은 건 너무 아깝다. 너무 깊이 들어가는데?
처치했습니다.
모르겠다. 라인이나 밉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쓰레쉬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죽었다.
적을 처치.
하지만 어린이즈의 개쩌는 실력이라면? 더블 킬이죠? 캐리? 아, 음소하고 하고 볼걸. <laughs> 맞긴 해. 음소거하고 봤으면 좀 괜찮았는데. 그냥 정면궁 갈기면서 바드큐 플래시로 피하고. 이게 바로 공풀이야. 공풀은 이렇게 쓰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자 이건. 이거나 leash해줄게요. 오호. 와, 저거를 살아서. 아, 나 근데 평타로 잡으려 하지 말고 그냥 Q로 잡을라, Q로 잡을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랬으면 잡았겠다. 그냥 Q로 진 맛, 진한테 딜 입히고 평타로 잡을라 했는데. What?
승신
<laughs> 뭐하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요네 불쌍해!
처치했습니다.
불쌍. 아, 진이니까 신발 섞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기본 신이라도? 지금 이속이 빠르니까 신속신 갈 거 아니에요, 쟤. 좋아. 플래시 돌면 무적이다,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My god. top이 따주자마자 가서 죽었네. 정글이 따주자마자. 상대는 상태를 노리기로 했나봐요. bottom 와도 근데 탈리아가 같이 죽을 확률이 더 높아, 솔직히. 탈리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게임이 조금 위험하긴 하다.
까비! 헛? 애쉬 회심 일격이었는데 아쉽다. 어? 애쉬 형? 애쉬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My god, 이건 좀. 갈 거면 가던, 가던지. 공 뜬다? 이렇게 세 명 다 긁었는데? 세 명 다 긁고 탈리아 맞추고 들어가서 탈리아 잡아주고.
및
지금 궁이 없기 때문에 좀 더 압박을 열심히 해야겠다. 오, 끌었어. 아, 아 전멸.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건방진데 상대팀? 잘 가고.
도저히 막을 수
피할 수가 없거든. 갔다가 미드 전령 갑시다. 이러면 근데 너무 센데? 템이 파워골드에다가 서포탑에다가 십오 분에 <laughs> 이 코어는 좀 빡센데? 스몰더 top에 텔 탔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몰더 top에 텔 타서 죽었다. 사이드에서 계속 손해보는데? 통나무 내려놓으면 진짜 질 수도 있.
학살 중
상대가 근데 너무 생각 없이 들어온다. 어? 잠깐만! 생각 없이가 아니라 내가 생각이 없었어. 와, 뒤에서 두 명 다 어디서 나온 거냐? 텔이냐? 요네는 텔 같은데? 오로란 위에 있는 거 봤는데. 오히려 탈리아는 눈속임인가?
적이 학살 중
우리를, 우리의 시선 분산을 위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리아가 이제 바보처럼 일자로 그냥 들어와서 죽고, 상대가 뒤를 노려서 방심한 상대팀의 뒤를 치는 그런 전략?
처치 날뛰고
이거 게임 위험하긴 해요. 이거 솔직히 요네가 나랑 동급으로 큰 것 같아. 하필 요네가 커가지고 요네 상당히 좀 어렵거든. 우리 팀이 계속 사이드에서 전쟁을 하는데 이게 좀 위험해. 저게. 이게 사이드에서 안 했으면 좋겠는데? 빼라. 어, 위험하다. 어이가 없네 요네? 요네랑 일 대일 뜨면 안 되는데? 일 대일은 아니고 쓰레쉬가 있네? 나이스 그랩! 이러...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요네가 저렇게 어이없게 끊긴다고? 요네가 진짜 어이없게 죽었다. 근데 이렇게 되면 게임은 거의 다 넘어오긴 했어 다시. 요네 한 번 죽은 게 크다. 전령을 푸른다고? 해야 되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는 밀었네 그래도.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레드 먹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다렸다가 W 비전 Q 맞아줄게. 아 씨발, 나, 나 갇혔어 얘들아! 아씨 아씨. 와, 이걸 살아? 이거 왜 살았지? 오로라 궁 사기다. 이거 가, 가둬버리네. 오로라 궁 생각해야겠어요. 살짝 카밀궁 카멜궁 같은 건데 생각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죽을 뻔했어. 조금 삐죽, 삐죽 나와있는 플레이를 하면 안 되겠네. 한번 잘리면 큰일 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오라가 또 왜 저기까지 들어갔을까? 와, 그랩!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람 그랩 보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내 딜에는 안 된다. 플래시 뺐으면 됐지. 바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요네 있어서. 아, 피오라 있구나. 그걸 막으러 안 온다고? 먹는다 바로? 먹는다 우리? 먹었다. 이걸 막으러 안 오네. 아, 나 이 건방진 놈들이. 진짜 간다 이제. 이러면 딜 진짜 셀 것 같은데 지금? 히바에다가 곡괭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리아 또 잘렸어? 탈리아 잘렸으면 그냥 이억딜이 줘야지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 요네 잘렸어. 끝. 피오란 또 왜 죽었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래 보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하긴 해. 씨에스가 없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끝났다. 죽을 뻔? 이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압도적인 승리. 어, 그랩 잘하는데? 요네는 뭔데 딜을 저렇게 많이 넣었어? 우리 top을 겁나 팼나 보네. 아무튼 나이스. 깔끔한 플레이였다.